오월 육일 월요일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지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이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오늘 묵상 말씀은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네 개의 치유 사건 중 첫 번째에 해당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오르다 태어나면서 못 걷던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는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그의 손을 이끌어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킵니다. 그 후 성전에 들어갔고 사람들은 그 사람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무리가 두 제자들에게 몰려들면서 솔로몬 행각에 모이게 됩니다. 그때 베드로가 자연스럽게 두 번째 설교를 시작합니다. 베드로는 놀라워하는 사람에게 이런 능력이 자기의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믿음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기적이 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기적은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질문이 생깁니다. 기적 자체가 전부는 아닙니다. 가룟 유다도 기적을 경험했지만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기적과 능력 경험은 예수님과의 올바른 관계와 복음, 그리고 그에 대한 합당한 반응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바른 신앙생활의 삶이 뒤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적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때 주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또한 베드로는 병 고침의 기적이 믿음 때문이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했습니다.
기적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이기에 우리에게 능력이 없는 것에 위축되거나 타인의 은사에 대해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때와 방법으로 일할 수 있는 기대와 믿음으로 바른 신앙과 사역에 충실하면 됩니다. 문제는 믿음입니다. 과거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상황에 두려워 도망갔지만 지금은 모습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올바른 관계를 새롭게 세웠고 성령의 임재로 담대해졌습니다. 결국 믿음은 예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 신뢰에서 자라갑니다. 예수님과의 관계 깊이에 따라 내 뜻과 방법보다 주님의 뜻과 방법을 더 신뢰하고 그분이 일하시도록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삶으로 자라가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도 주님의 능력이 흘러가는 충직한 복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에 나오는 베드로와 사도들처럼 기적 자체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와 올바른 관계를 맺고 주님이 기대하시는 삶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배워야 합니다. 화려함과 놀라운 사건을 쫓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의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신뢰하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주님은 일하실 것이고 우리는 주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말씀 가운데 머무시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늘 주님만 신뢰하고 의지하며 참된 신앙의 길로 걸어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할 때 겉모습으로 보여지는 것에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화려한 기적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본질 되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게 하시고 이 땅에서 성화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오직 본질 되신 주님만을 따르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